외인구단 팀입니다. 개그 콘서트의 히어로들이죠. 네, 먼저 박성호 선수 나와주시고요.
아니, 하셨네요.
아, 오늘 오히려 더 잘생겨지신 듯합니다. 네, 다음으로 최효종 선수 나옵니다.
네.
그리고 정범균 선수, 제이의 유재석이죠.
머리 떨어졌어요.
나오고 아, 지금
아, 나 나오는데 이런 거 좀 하지 마요.
머리 한 가닥이 지름이 이 센티미터예요. 다음은요, 김인석 선수. 요즘 백기 굉장히 늘었죠. 아이고, 잘 구르시네요. 계속 구르세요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세 바퀴까지. 네, 그리고 박휘순 선수, 박휘순 선수. 얼굴만 믿고 사시는 분이시죠. 자, 그리고 승리의 여신 오초희 선수. 아, 나옵니다.
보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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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
이렇게 해서 양팀 선수들이 모두 나왔는데 우리 외인구단 팀의 마지막 선수 오초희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?
네. 뭐 유독 미인에 약한 신화분들을 상대하기 위해 외인구단에서 특별히 영입한 히든 카드라고 합니다.
어, 그렇군요.
네.
충분히 승산이 있는 카드입니다. 특히 Kim Dong-Wan 선수를 집중 공략하면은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.
어.
제가 미인 박멸 전문입니다.
아, 그러세요?
네, 아, 정말 벌써부터 네.
어, 기대해 보겠습니다.